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여러분. JLPT를 빠르고 쉽게 이해시켜주는 여자 시원스쿨 대표 강사 나룸입니다. 일본어 능력시험 N2 문자어휘 그 여덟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까지 우리는 한자 음읽기 그리고 한자 표기 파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그 세 번째로 바로 어형성이라는 파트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형성 파트는 어떤 문제를 물어보는 파트인지, 자, 먼저 어형성 파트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어형성, 주어진 문장 속에 들어갈 알맞은 파생어, 즉 뭐 접두어, 접미어와 복합어를 넣는 문제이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문장에 자, 단어와 단어 중간에 가로가 공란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에 이렇게 한 글자 한자가 있죠. 자, 이 한자들이 앞에 오는 이 단어와 같이 만나서 어떤 뜻을 나타내는지 또는 그 뜻에 가장 적합한 걸 찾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앞에 요소라는 예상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그 뒷문장을 봤더니 事故が起きた. 그럼 예상과는 달리란 표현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예상 외로란 표현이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予想内の事故が起きた,予想下のことが起きた 또는 予想外の事故が起きた 또는 予想上の事故が起きた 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자, 가장 적당한 맛을 찾아서 넣는 게 바로 이 문제. 자, 그럼 여기서 물어봤던 접두하고 접미어가 정확히 무슨 문장이고 어떤 언어를 얘기하는지 자, 찾아봅시다. 자, 접미어하고 접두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즉 한자 숙어죠. 한국어하고 일본어의 어순이 같기 때문에 접두어라는 건 단어 앞부분에 붙는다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접미어라는 건 단어 뒷부분을 뜻한다라고 머릿속에 갖고 계시면 되는데, 자, 수입은 수입인데 어떤 수입? 높은 수입을 나타낼 때 우리가 高収入라는 표현을 쓰죠. 자, 사장은 사장인데 실제 사장이 아니라 사장에 버금가는 사람이라 라고 해서 副社長, 부사장을 뜻합니다. 자, 중계는 중계인데 그냥 중계가 아니라 생중계 또는 라이브를 뜻하죠. 그래서 生中継. 자, 상점들이 쭉 즐비해져 있는 거리를 뜻합니다. 그래서 상점가를 商店街. 그냥 집중할 수 있는 힘을 뜻하죠. 그래서 집중력을 集中力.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어 앞이나 또는 단어 뒤에 들어가서 한 글자 한자가 붙으면서 전혀 다른 뜻을 갖는 단어들이 바로 이 접두어, 접미어라고 한다. 자, 즉 N2에서 특히 이 어형성 문제는 알고 계셔야 될 게 N3하고 N1에는 없는 파트죠. 근데 아예 없느냐? 그렇진 않고요. N3 때는 N3하고 N1에서는 문맥규정 문제에 한 문제씩 출제가 됩니다. 근데 유일하게 N2에서만 바로 이렇게 따로 파트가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N2가 한자가 한자에 대해서 되게 많이 중요시하는 파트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는데, N2에서 주로 어떤 문제들 출제되냐, 즉 파생어. 파생어라는 건 말 그대로 단어 앞이나 뒤에 붙는 것들 뜻하죠. 그래서 접두어 문제 또는 접미어 문제가 출제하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게 복합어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 갖고 계신 교재에는 복합동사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복합동사라기보다는요, 자, 동사가 활용이 된 형태. 그래서 말 그대로 여기서는 이렇게 한자가 한 글자씩 붙었다면 이 복합어 같은 경우는 복합동사처럼 보이지만 명사화시킨 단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시험 문제에 나온다라고 머릿속에 갖고 계시면 되는데, 좀 더 자세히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기출 유형 문제 좀 찾아볼게요. 역시 예상순위는 1순위가 당연히 접두어 접미어가 되겠죠. 자, 이렇게 수입이라는 단어 앞에 붙어서 다른 의미를 나타내는 단어를 우리가 바로 명사어의 앞에 접속하는 걸 접두어라고 씁니다. 그리고 자, 사시다시닝, 이렇게 사시다시라는 단어 뒤에 붙어서 명사 어휘 뒤에 붙는 것을 우리가 접미어라고 표현을 하죠. 예시점을 좀 살펴보면 その計画は自然環境に何々影響を与えかねない. 자, 여기서 여러분들 보셔야 될 건 바로 앞문장도 아니고 뒤도 아닙니다. 바로 공란의 앞뒤만 잘 살피면 된다는 거죠. 그럼 영향하고 만나서 정답이 될 수 있는 거. 자, 첫 번째 보면 그림자죠. 카게. 그 여기는 열, 그 여기는 위험, 그 여기는 아크. 그럼 당연히 나쁜 영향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크 에이쿄가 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접두어나 접미어는 문장을 다 읽기보다는 공란 앞과 뒤에 붙는 어휘들만 잘 살피면 정답을 찾기가 쉽다라고 머릿속에 갖고 계시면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코츠 머릿속에 갖고 있어야 돼. 명사와 접속해서 같이 암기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특히나 한국어 음과의 차이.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한자를 그대로 읽었을 때 한국어에서도 그대로 쓰는 것들 있죠. 그러나 한자어와 한국어의 뜻이 다르게 움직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묘한 차이들이 있는 것들 위주로 외우는 게 가장 효율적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죠. 자, 이미 여러분들 갖고 계신 교재에 접미어하고 접두하고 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실려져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조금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것들만 좀 뽑아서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오늘의 단어 첫 번째 접두어부터 갑시다. 자, 앞에 보시면 저 가짜죠, 가짜. 임시란 뜻인데 저 가짜가 붙으면서 임시의 뜻을 나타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仮採用 하면 임시 채용, 仮免許 하면 임시 면허증이죠. 자, 아니불자가 붙으면 원래 이거를 후라고 읽기도 하고 부라고 읽기도 하는데 그냥 부라고 해서 그냥 있는 경우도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후라고 읽어서 좋지 않은 또는 하지 않은의 뜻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후 마지메나 그러면 마지메가 성실하다죠. 그럼 성실하지 않은 의미가 되겠죠. 자, 후 요힝. 원래는 우리가 필요품이란 표현을 쓸 때 히츠요힝이란 표현을 쓰죠. 근데 그 단어에서 필요하지 않은의 뜻이죠. 그래서 후요힝.
자, 앞에 원래 진실할 때 진짜입니다. 근데 진실할 때 진짜 같은 경우는 너무나 붙는 어휘들이 좀 많아요. 근데 특히나 자, 이렇게 접두어로 썼을 때 많이 쓰는 거 참다운 순수한 의미를 또는 가장의 의미를 갖는데, 자, 真心真夜中真新し. 그 真新し는 아주 새롭다의 관점이죠. 그리고 真夜中는 정말 한밤중 이런 식의 관점들. 자, 軽라는 단어는 경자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붙으면서 뭐가 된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질량이나 정도가 가볍다라는 뜻을 나타낸다. 그래서 보시면 音楽라는 音楽인데 음악은 음악인데 어떤 의미야? 자, 가벼운 음악이라는 거죠. 그래서 軽音楽. 자, 또는 노동이란 단어, 労働. 근데 어떤 노동? 조금 가벼운 노동이다 라고 해서 軽労働 이런 식으로 뜻을 나타낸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죠. 자, 호자가 붙으면서 좋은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好機会, 好景気. 자, 好機会 좋은 기회 또는 好景気는 호경이죠. 쉽게 말하면 우리는 경기가 좋은 의미를 갖다 자, 생자는 아까도 앞에서 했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생자 라이브의 뜻이에요. 그래서 보다시피 자, 生演奏 또는 生放送 다 라이브의 뜻이라는 것만 머릿속에 갖고 계시면 되겠죠. 자, 부자는 버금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장에 버금가는 사장, 뭐 부사장이죠. 副社長. 자, 또는 작용은 작용인데, 자, 조심해야 될 게 바로 이 부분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부작용이라는 것들이 다 나쁜 의미로 인식을 하고 있죠. 근데 실제 부작용은 원래 본래 작용이 아닌 그만큼의 버금가는 작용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원래 본래 갖고 있는 작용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부작용이라고 부르지만 이 부작용은 나쁜 작용의 뜻이 아니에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작용을 쓸 때 아니불자를 되게 많이 쓰세요. 근데 아니불자의 뜻이 아니라 버금가는 작용이다라고 해서 副作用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副作用는 단어의 뜻을 좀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앞에 トップ라는 카타카나가 붙으면 바로 무슨 뜻이다? 선두의 뜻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トップシークレット 또는 トップレベル. 자, 이번에는 단어 뒤에 붙는 접미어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何々級 급자가 붙으면 실력이나 기술이나 등급 등을 나타내죠. 그래서 최고급, 最高級. 자, 최상급, 最上級라고 있습니다. 자, 끝에 이 先라는 단어, 선자가 붙으면 뭐가 된다? 우리 뭐뭐하는 곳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宛先, 取引先. 특히 取引先 같은 경우는 거래처죠. 그래서 조금 시험 문제 많이 나오니까 외워두실 필요가 있는 단어. 자, 끝에 賃. 임대할 때 임자가 붙으면 무슨 무슨 요금의 뜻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運賃, 電車賃 또는 バス賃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자, 끝에 何々味인데 味라고 있지 않고 이거를 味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약간 모모다운 맛. 그래서 특히나 조심하셔야 될 게 한국어 뜻과 완전 다르기 때문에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되는 거. 人間味. 자, 또는 人情味. 자, 미리 하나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갖고 계신 책에 그냥 한자로만 읽어도 되는 것들 또는 한자로 딱 읽었을 때 알 수 있는 것들은 굳이 여기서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런 어휘들이 필요가 없는 어휘다라는 게 아니라, 자, 여러분들 그것들을 그냥 교재를 보시면 딱 한자만 읽을 줄 알면 뜻도 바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설명을 하지 않고요. 오히려 설명이 좀 필요한 파트, 그래서 한국어 뜻과 좀 다른 부분들만 묶어서 보고 있는 거니까 같이 양쪽 다 봐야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죠. 자, 人間味, 人情味. 자, 뜻을 좀 챙겨 두셔야 되겠죠. 味가 아니라 味라고 있는다는 거. 자, 그 다음 갑시다. 何々状. 자, 이 단어의 뜻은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가 적혀있는 종이의 뜻과 두 번째는 상태의 뜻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招待状, 그럼 초대를 하는 종이죠. 근데 クリーム状 하면 크림 상태의 뜻이 되니까 똑같은 状라고 있지만 의미가 좀 달라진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겠죠. 자, 앞에서도 한번 나왔습니다. 何々連れ가 아니라 무슨 뜻? ずれ. 자, 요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복합어라고 부르는데, 자, 이 책에는 복합 동사를 좀 따로 빼서 갖고 있는데 그렇진 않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사를 명사화시켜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들을 우리가 복합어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앞에 명사 단어 뒤에 붙어서 무슨 무슨 하는 의미를 갖는 거죠. 그래서 보면 원래 連れる가 데리고 오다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何々連れ 하면 뭐뭐 데리고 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동반, 子供連れ,親子連れ라고 표현을 하죠. 離れる가 뭔가 거리상 이렇게 멀어지다 떨어지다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명사 단어 뒤에 자, 何々離れ가 되면 뭐뭐로부터 멀어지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자, 現実離れ 하면 현실에서 떠난 상태, 또는 果物離れ 하면 과일에서 떠난 상태, 쉽게 말하면 과일을 먹지 않는 상태란 얘기죠. 자, 何々一食라는 건 한자 그대로 보면 일색이에요. 그래서 앞에 명사랑 붙어서 약간 사자성어 비슷하게 많이 사용을 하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反対一食 또는 何々ムード一食라는 의미를 나타내니까 좀 갖고 계시면 좋겠죠. 자, 이번에는 해석과 조금 다르게 쓰이는 것들 또는 한자를 그대로 읽었을 때 해석이 안 와닿는 특별 접미어. 그래서 한국어와 일본어가 다르게 읽히는 것들. 자, 앞에서 말한 것처럼 그냥 何々連れ처럼 그냥 동사화를 시켜놨던가, 그래서 해석을 해야 되는 것들이 아니라 한자를 딱 읽었는데 그 한자와 한국어 의미 조금 다르게 쓰인다는 거죠. 그래서 한자만 읽어서는 해석이 바로 안 되는 것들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조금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는 거 몇 가지만 좀 뽑아왔습니다. 첫 번째 本採用. 앞에서 우리가 임시가짜에 써서 仮採用라는 단어를 썼죠. 仮가 붙으면 임시란 뜻이지만 반대로 본이라는 단어를 쓰면 뭐가 된다? 정식의 뜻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仮採用 또는 本採用 정식 채용이 되겠죠. 자, 두 번째 호자도 좋은 의미를 갖는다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好成績 하면 좋은 성적. 자, 앞에 부모란 뜻이죠. 親가 붙으면 자, 부모 회사예요. 그래서 우리 왜 자회사, 모회사라고 표현을 하죠? 그게 바로 親会社. 자, 그 다음에 생산이라는 단어 뒤에 何々 이거를 こ라고 읽지 않고 高라고 읽는다는 거죠. 우리가 앞에서는 수입이라는 단어 앞에 고자를 쓰면서 高収入 하면 수입이 높다라는 의미로 썼죠. 그런데 이번에는 자, 뒤에 붙어서 이거를 こ가 아니라 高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뭔가 금액의 뜻이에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생산액을 生産高라고 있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저번에 그죠? 우리 한자일 때도 한번 설명했습니다. 이자, 서. 자, 이 단어는 いろいろ의 의미를 갖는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問題란 단어 앞에 所가 붙으면 뭐가 된다? 여러 가지 문제의 의미가 된다. 자, 問題란 단어 앞에 이번에는 어렵다라는 難しい 난자가 붙었죠. 그랬더니 難問題 하면 난제, 쉽게 말하면 어려운 문제의 의미가 되겠죠. 자, 何々並み 동사를 활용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복합어가 들어가면 去年並み 그러면 작년과 비슷한 수준. 자, 口 입구자죠. 口가 붙으면 출입구의 뜻이 아니라 명사 단어 앞에 입구자가 붙으면 무슨 무슨 자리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就職口 하면 취직자리. 자, 우리가 앞에서 접미어, 접두어를 좀 살펴봤습니다. 자, 접미어 접두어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디가 되게 중요하다? 단어 앞, 단어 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문제 푸실 때도 어디만 잘 보면 된다? 공란 앞, 공란 뒤만 잘 봐서 문장을 확인하면 되겠죠. 자, 그럼 확인 문제 한 번씩 풀어보도록 합시다. 확인 문제 1번에 1번. 明日のパーティーには各国から大使の人たちが集まる. 앞에 대사라는 단어가 나왔으니까 대사랑 묶어야 되겠죠. 자, 대사 レベル, 자, 대사 クラス, 대사 ランク, 대사 ハウス. 정답 몇 번? 대사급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大使クラス입니다. 클래스의 뜻이 되겠죠. 확인 문제 1번에 2번. そのアメリカのホテルの中には日本何々庭園があった. 정원이 있었다. 어떤 정원? 일본의 정원이 되겠죠. 그러면 日本流,日本図,日本景. 자, 日本風. 일본 분위기의 정원이 돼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 몇 번? 風.
확인 문제 1번에 5번. 明日の試合には各国から重量何々選手たちが集まる. 자, 앞에 중량이라는 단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중량하고 묶어서 중량권, 중량급, 중량품, 그 다음에 중량형. 그럼 당연히 중량이 나왔으니까 뭐가 된다? 그 정도의 뭐다? 레벨급이 나타나야 되겠죠. 그래서 중량급 선수들이 모인다가 되겠습니다. 확인 문제 1번에 8번. あの会社の経営何々は 자, 買収企業に移った. 자, 그러면 앞에 경영이란 단어가 있기 때문에 경영하고 엮어야 되겠죠. 그래서 경영권, 경영난, 그다음 경영권, 경영력. 앞에 K력, KA가 됐으니까 뒤에 보시면 자, 매수회사에 팔렸다죠. 옮겨갔다는 거니까 무엇이? 경영하는 권력이 옮겨갔다는 되겠죠. 그래서 권리가 정답 몇 번? 3번. 확인 문제 1번에 9번. レポートは必ず期間何々に提出してください. 앞에 기한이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기한 안에 내주세요가 되겠죠. 그래서 안이라는 단어 찾았더니 期間内가 되겠죠. 확인 문제 1번에 10번. 아지아 各国で教育何々が高まっている. 자, 교육이란 단어하고 묶어서 한번 가봅시다. 1번 교육열, 교육감, 교육관, 그 다음에 교육관, 교육상. 당연히 뭐가 높아지고 있다? 교육을 하는 열정이 높아지고 있다 되겠죠. 그 정답 몇 번? 熱. 확인 문제 2번에 1번. 予想何々の事故が起きた. 앞에서 봤던 거네. 자, 예상 외 사건이 일어났다죠. 그래서 우리 말하는 건 予想外の事故が起きた. 근데 어떤 분이 선생님 이거는 요소 내에서는 안 쓰나요? 라고 보는데 예상 안에서 사고가 일어났다는 표현이 아니라 예상 안에서 사고가 일어났다는 당연히 아 역시 사고가 일어났다고 표현을 하지 우리가 예상 안에서 사고가 일어났다는 표현을 쓰지 않죠. 또는 예상대로 사고가 일어났다지 예상 안에서 사고가 일어났다는 표현 쓰지 않기 때문에 예상과는 달리 사고가 일어났다를 무조건 써야 되기 때문에 정답은 3번입니다. 제가 이거 알려드린 이유는 의외로 여기를 쓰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될 거. 확인 문제 2번에 2번. 毎月の生活何々にも困っている. 자, 앞에 생활이 나오고 뒤에 곤란하다가 되어 있죠. 그러면 生活代,生活 우리가 알고 있는 여성 할 때 성이죠. 성. 그리고 費 그리고 賃 당연히 생활 비용으로 곤란하고 있다가 되어 있죠. 그 정답은 3번.
확인 문제 2번에 8번 誰かの飲み何々のワインがテーブルの上にあった. 자, 뭔가 飲み란 단어가 있는데 약간 복합동사에 좀 가까운데 그렇게 쓰기도 하고요. 복합동사라고 하기보다는 활용된 복합어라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먹다가 말았다라는 표현 쓸 때 동사의 ます형의 かける를 써요. 근데 이거를 명사화시켜서 하다가 만 것이라는 표현 쓸 때 ます형 플러스 かけ란 표현을 쓰죠. 그래서 누군가 먹다가 만 와인이 테이블 위에 있었다. 그래서 뭐뭐 하다가 말았다 라는 표현 쓸 때 ます형 플러스 かけ. 앞에서 봤던 확인 문제들을 좀 다시 한번 좀 복습을 해봅시다. 자, 체크를 좀 해볼게요. 첫 번째, 대사급. 자, 모모인급이죠. 그래서 여기서의 포인트는 모모인급 클래스란 표현을 쓸 때 우리 뭐 쓴다? 타이식 클래스. 그쵸? 자, 일본 느낌 또는 일본풍이라는 모모인 풍의 느낌을 쓸 때는 日本風가 되겠죠. 자, 여러분 살짝 조심하셔야 될 게 우리가 일본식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일본풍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차이점은 일식이라는 표현은요. 일본에서 있는 것 재료 그리고 일본에 있는 방법을 그대로 썼다의 관점이라면 이 풍의 관점은 약간 비슷하게 만들어놨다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 타이라는 단어가 있으면 타이식 마사지를 쓰면 우리가 타이에서 하는 방법을 그대로 가져서 쓴 마사지라면 타이후는 약간 분위기만 타이풍으로 냈다는 거지 실제로 타이에서 쓰는 건 아니라는 거. 그런 식으로 좀 차이점을 갖고 계시면 되겠죠. 자, 중량이 나왔습니다. 무게가 나왔으니까 무게에 나타내는 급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주료 큐. 자, 경영을 하는 권리, 힘을 건네줬다라고 해서 K의 켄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교육을 하는 열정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교육그 네츠죠. 그래서 뭐란다 우리? 교육열. 예상과는 달리 예상 밖의 사고가 일어났다. 그렇기 때문에 요소 가이. 기간 안에 내주세요. 그래서 그 안에 제출을 해야 되니까 期限期間内가 되겠죠. 뭐가 무언가를 하다가 말다라는 동사가 ます형 플러스 かける를 써요. 근데 이걸 명사화시켜서 하다가 남김이란 표현이죠. 그래서 마시다 남김 뭐 飲みかけ. 생활을 하는데 드는 비용을 뜻합니다. 그래서 生活費 이런 식으로 단어 구분을 좀 해주시면 되는데 약간 책에서 구분해 놓은 것들도 좀 있고요. 그리고 나오지 않았던 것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 문제 다시 한번 체크하면서 잘 챙기셔야 되는데 그럼 우리가 나오는 이 오늘 배웠던 어형성 문제를 조금 더 잘 풀기 위한 고꼬답게 한번 살펴봅시다. 자, 고꼬답게 문장 전체를 보기보다는 공란에 전후의 어휘죠. 앞뒤에 있는 어휘에 맞춰서 선택지를 확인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문제가 있을 때 어디? 앞에 집중이라는 단어와 떨어지다는 단어를 생각해서 집중, 능력, 그 생각, 기분, 힘이죠. 그럼 당연히 집중할 수 있는 힘이 떨어지다 라고 써야 되기 때문에 집중력이 떨어지다. 그래서 어디? 4번이 정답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 문제는 총 5문제가 출제되는데 그 중에 3문제에서 4문제가 모인 경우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접미어 접두의 형태가 많고요. 그 앞에서 나왔던 거하고 좀 패턴이 좀 바뀌었습니다. 책이 써진 거하고는. 그렇기 때문에 5문제 중에 3문제에서 4문제가 접미어 접두어, 그리고 나머지 한 문제가 아까 우리 마시다가 만 것처럼 또는 누구누구 동반하다의 형태처럼 동사를 명사화시킨 그런 복합어가 시험 문제 나온다는 거 머릿속에 좀 갖고 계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교재 뒷부분에 있는 복합동사에 대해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화면상 자, 사요나라..